켜고 하이리, 하이리 보러 가요, 지금.
하이,
하이리가 저기 있어요.
하이, 하이, 이제,
하이리가 어디 있나요? 하이리 어디 있어요? 찾아봐. 하이리 어디 있어요? 하이리 여기 있네. 아이고, 하이리 만났네. 하이리 안녕 그래. 하이리 안녕.
안녕.
잘 있었어? 하이리 예쁘다. 하이리 옷 어디 있어? 아이고, 하이리 또 여기도 있네. 여기도 하이리 있네. 두 개나. 하이리 여기도 있고. 하이리 많다. 하이리.
에이, 이, 맞아, 이, 맞아,
하이리 안녕. <laughs> 어, 여기도 많다, 많다.
이, 맞아.
어, 어, 많다. 제 하이리한테 안녕 그래.
안녕.
안녕. 예쁘다 그래.
이, 안녕.
안녕. 하이리 예쁘다 그래.
안녕.
예쁘다 그래. 하이라, 너 왜 예뻐?
안녕.
어, 안녕. 옷 예쁘다 그래. 머리도 예쁘다. 예쁘다. 하이리.
안녕.
안녕. 하이리 예쁘다.
빼자.
여기 있다. 오. 저기도 있다.
이제, 이, 이,
여기도 있고. 어, 어. 어떻게 이렇게 많아, 하이리가? 저기 봐. 저기, 저기서 하이리 안녕 그래. 잘 놀자. 재밌게. 한미랑 오빠네, 오빠랑 엄마랑 수영에서 놀고 올 때까지 잘 놀자. 한미하고 같이 자자. 바이. 얘한테 바이 해. 어, 얘.
이, 이,
어, 얘, 애기. 애기야, 그래.
이, 이,
어, <laughs> 재밌네. 영상으로 찍고도 재밌네요. 얘도 지금 지한테 가까이 가, 안 갔었거든요. 근데 지금 간 거예요. 자, 바이 하고 이상, 지가, 지가 생각해도 지금 이상한 거야. 몇 명이야, 지금?
이자, 아이, 저지, 이자, 저이, 응,
예, 여기도 있고 저기도 있고 지금. 어, 어, 어. 하이리 여기도 있고 저기도 있다. 그지? 어. 하이리 바이 그래.
바이.
아, 네가 꺼야지. 또, 뭐, 또 오자. 또 놀자.